문제 8번 봐봐. 점 A와 B가 있습니다. 점 A는 좌표가 3이고 점 B는 좌표가 7인 수직선 위의 점입니다. 근데 점 P가 있는데 좌표를 X라고 했어.
네.
근데 뭐라고 하냐면 AP의 길이와 BP의 길이의 합이 8보다 작거나 같은 그 좌표들을 구하래.
8보다
이해가? 그럼 이게 무슨 얘기야? 여기서 중요한 게 뭐라고? 점 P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, 그지? 점 P가 여기 있을 수도 있고, 점 P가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. 이 AP는 뭐죠? AP는 뭐죠? 점 3과 XY 거리지. 근데 왼쪽에 있을 수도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된다고? X-3 하면 된단 말이야. 다시 한번. 뭐라고요? 3하고 마이너스 4의 거리를 구해서 그럴 때 크고 작은 걸 구해받지 않고 싶단 말이야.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고? 3 빼기 빼기 4를 하던 마이너스 4 빼기 3을 하던 절대값을 붙인다면 둘 다 거리는 7로 똑같잖아. 아하! 여기처럼 3 앞에 있는지 3 뒤에 있는지가 불투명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?
빼요.
절대값을 붙이는 거야, 무조건.
네.
이거 3-x 된다. 3-x 돼. 자, 이게 뭐라고? AP야. 그러면 BP는 뭘까요?
P는 x 마이너스
그렇지. x-7이겠지. 이게 뭐야? 7로부터 거리지? 그지? 이해감? Good! 그럼 뭐라고? 뭘 구하라는 거야? 그렇죠. 절대값 x-3 더하기 절대값 x-7이 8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이게 무슨 뜻이라고? 얘를 0으로 하는, 얘를 0으로 하는 3으로부터 거리와 갈게요. 3으로부터 거리와 7로부터의 거리의 합이 8 이내인 점들을. 그럼 뭐가 돼? 오른쪽으로 갈게. 오른쪽 최대 가봐야 9까지 가겠네.
9요.
왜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6이고 여기까지 2니까 요 안에 있는 점들은 다 뭐가 돼? 요 조건을 만족하는 점들이지, X. 요 X좌표들, 그지? 여기 있는 점들은 다 X좌표들은 뭐야? 요거 만족하지? 자, 왼쪽으로 가볼까? 1이지? 여기서부터 가면 뭐야? 7로부터 거리가 6이고 3으로부터 거리가 1이니까 요 안에 있는 점들은 다 뭐가 된다고? 3으로부터 거리와 7로부터 거리 합이 8 이내인 거야. 이지? 그러면 요 점들의 모든 집합들은 뭐라고? 요 안에 있는 점들은 모두 다 여기를 만족하는 여기 있는 애들. 그지? X가 여기 있으면 돼? X가 여기 있어. 점 P가 여기 있으면 돼, 여기 안에? 근데 문제는 한 번 더 떴지. 뭐래? OP의 길이가 원점으로부터 길이가 이것을 만족하는 X 중에 최대와 최소값의 합을 구하세요 그랬단 말이야. 자, 그럼 뭐가 돼? 원점 어디야?
1 옆에요.
그렇죠. 자, 얘가 1, 1, 왼쪽에 0이지.
예.
그 다음에 여기가 뭐야?
그럼 최소가 맞죠?
7이지. 9까지지, 소리. 자, 다시 한번.
OP는 뭐라고? 원점으로부터 P점들이 여기 막 있을 거 아니야. 최소값이 뭐야?
1이요.
1. 최대값 뭐야?
9요.
9가 되겠지.
네.
그래서 합하면 10 이렇게 된단 말이야.
10.